정치권이 24일 일본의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 오염수 해양 방류 개시를 놓고 전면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야당이 원전 오염수 방류를 강행하는 일본과 이를 방조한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면서 장외투쟁 등 총력 저지에 나서는 반면 여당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타개하기 위한 반일선동이라는 주장입니다. 조용국 기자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개시일인 24일 오전 열린 오염수 방류 대응 관련 긴급 의원총회에서 8월 24일 오늘은 일본이 인류에 또다시 씻지 못할 범죄를 저지른 날로 기록될 것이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대표는 일본의 오염수 방출 강행을 사실상 묵인한 윤석열 정부에게도 날을 세웠습니다. 그는 윤 정부도 환경재앙의 또 다른 주범이라는 비난을 피할 수가 없다며 절대 용납할 수 없는 핵 오염수 투기 범죄의 정부와 여당은 누구보다 앞장서서 면죄부를 줬다고 질책했습니다. 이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하는 집권 세력으로의 책무를 망각한 채 일본의 심기만 살폈다며 심지어 방류에 문제가 없다며 대통령실 예산으로 오염수 안전성을 홍보까지 했다. 이쯤 되면 이 정권은 일본과 핵 오염수 투기의 공범이라는 지탄을 받아 마땅하다고 질책했습니다. 민주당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저지 총괄대책위원회는 이날 규탄 기자회견을 열고 런던협약 의청서 총회에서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를 중단할 수 있다며 정부는 오염수 투기 중단을 위해 중재 절차 요청을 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아울러 민주당은 같은 날 오전 국회 의안과에서 후쿠시마 핵오염 수산물 수입금지 특별법을 접수하며 전면전에 돌입했습니다. 아울러 일본이 오염수를 방류한 이후인 25일에는 서울 광화문 광장부터 용산 대통령실까지 도보로 행진하고 오염수 투기 시 수산물의 전수조사 등을 요구하는 의견서를 전달한다는 계획입니다. 반면 여당은 야당 반발에 대해 일본의 오염수 방류를 정쟁도구로 삼아 정치 위기에서 탈출하려는 심산이라며 맞받아쳤습니다. 윤 정부가 일본의 오염수 방류에 대해 사실상 묵인하는 태도를 보였지만 대다수 국민이 부정적인 여론을 보이는 상황에서 야당의 사법 리스크 등을 통해 프레임 전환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같은 날 오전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민주당은 마치 이때가 오기만을 기다렸다는 듯 본격적으로 장외투쟁에 시동을 걸고 있다며 혁신위가 파행에 이르고 당내 계파 갈등이 크게 치닫는 한편 당대표에 대한 사법 리스크로 내부 장악력이 흔들리자 기껏 선택한 탈출구가 묻지마 반일 선동이라고 몰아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오염수 방류가 이뤄지면 우리 수산업은 망한다고 주문을 해듯 국민의 불안감을 조장하는 것은 사실상 우리 수산물 불매운동과 다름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매일TV 뉴스 조영국입니다.